자, 자 볼게요. 자, 백삼십삼 번. 자, 이 문제는 좀 뭐가 까다롭냐면 그 백삼십사 번이랑 똑같은데 이제 약간 형태가 유사하면서도 약간 잡는 과정이 조금 달라. 그 중간 부분만 잘 극복하면 될 것 같아. 자, 잘 봐. 일단 가를 보면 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눈 나머지 이분의 일이니까 자, 일단 검산식 세워보면 자, 이렇게 될 거잖아요. 자, 이렇게 목 나머지 이분의 일. 따라서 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에프 일은 이분의 일. 일단 첫 번째 이 정보 얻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나를 보면 자, 사에 잘 봐. 사의 에프이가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 어, 넘겨서 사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힌트를 얻을 수 있거든. 이해되니? 그 다음에 이제 에프삼이 일이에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 세 가지로 이제 에프엑스를 잡아서 가야 돼. 근데 보통은 그 최고차항 계수 얘기가 나오면 보통 식을 보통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구, 식을 대략적으로 구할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어떻게 구하냐면 자, 잘 봐봐. 그러니까 이게 그 자꾸 풀어봐야 돼. 풀어봐야 이게 좀 눈이 생기는데 어, 쌤이 아까도 말했잖아. 이 백삼십사 번이랑 거의 문제가 유사해. 이게 유사한데 같이 연습해. 근데 이제 이걸 잡는 과정을 잘 보면 자, 잘 봐. 에프일이 이분의 일인데 이 사가 있어서 사로 한번 바꿔보면 얘가 이런 구조가 되거든. 얘는 사분의 삼, 얘는 사분의 사야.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할 수 있냐 없냐 이 차이라서 이거는 연습을 좀 합시다. 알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연속하는 과정이 있어서 어, 내가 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 잘 봐. 그래서 좌변으로 넘기게 되면 에프일 빼기 사분의 이가 영이고요. 에프이 빼기 사분의 삼이 영이고요. 에프삼 빼기 사분의 사가 영이야. 그럼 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일반화를 하면 얘가 이렇게 되는, 잘 봐. 괄호 안에 원래 x니까 x인데 분모가 여기 보면 사는 다 고정이거든. 근데 이제 변하는 수가 이제 분자가 변하다 보니까 식을 이렇게 세워볼게. 자, 사분의 자, 그 다음에 이제 변하는 수를 이제 x를 통해서 나타낼 건데 얘랑 얘랑 차이가 딱 몇이 나냐면 딱 몇 나니? 일 차이 나는 거 이해할 수 있겠니? 그러니까 얘는 고정이고 분모는 고정이고 분자가 지금 바뀌고 있잖아. 그래서 변수 x를 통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돼. 그럼 이제 여기다가 x에다 일을 넣으면 여기 일 들어가서 이 되고요. 이해되니? 그 다음 x에다 이를 넣으면 여기도 이가 돼서 삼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알겠니? 응. 그래서 방금 말했다시피 여기다가 x에다 일 넣으면 영 되니까 얘는 어떤 인수를 갖는다? 그렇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를 갖는다라고 인정하고 가야 돼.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음, 그대들이 이거 넣어봐. x에다. 여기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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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넣으면 얘는 영 되고요. 얘가 요 모양이 그대로 나오지. 마찬가지로 x에다 이를 다 넣어도 요 모양 나오고. 이해되니? 아, 오케이. 그래서 내가 에프엑스를 구했는데 항상 조심해. 되게, 되게 좀 자만하면 안 돼. 최고차항 계수를 항상 모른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야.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얘는 일 똑같이 따라가는 거야. 이 에프엑스랑 이 식이랑. 왜냐하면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굳이 얘 이거 넘기지 말고 내가 원하는 게 지금 이거잖아. 맞지? 그러면은 x 빼기 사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x에다 뭐 넣어야 된다? 그렇지. 사를 넣어야 되지. 그래서 에프칠이 나머지니까 x에다 뭐 넣으면 돼요? 칠을 넣으시면 되겠다. 이렇게. 다 칠. 이해되죠? 음, 한번 넣어볼게. 그럼 에프칠은 칠 넣으면 팔, 이, 그 다음 일 곱하기 칠, 육, 칠, 오, 칠, 사 이렇게. 그래서 에프칠 빼기 이가 육, 오, 삼십, 백이십. 그래서 백십팔 되겠다. 이렇게. 어, 잠깐만. 백십팔이 없, 아, 백이십이가 되겠다. 이렇게. 알겠죠? 음, 그래서 이것 좀 잘 좀 기억하거나 외우세요. 시험, 시험이니까. 오케이? 물론 조금 이해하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이 유형은 조금 이 스타일은 좀 기억 좀 하자. 아시겠죠? 백삼십사 번이랑 같이 연습해.